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약간의 여행 리뷰도 될 수 있는데, 그러면 좀 정보 전달이 부족하겠죠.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바는 테슬라 슈퍼차저 인프라는 거의 미친 수준이고 시간이 상당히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슈퍼차저를 제외하고는 아직까지도 쓸만한 infrastructure가 없고, 전기차로 road trip을 하고 싶으시다라면은 테슬라가 답이고요. 물론 특수 케이스들이 있죠. 일부 제가 이런 얘기를 종종 과거에 좀 하면은 다른 차도도 된다, 오히려 테슬라 슈퍼차저 너무 붐빈다, 이런저런 불만도 있었던 걸로. 근데 요즘은 MK나노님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 말고는 제가 댓글을 잘 보지 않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정신 건강에. MK나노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렇지만 이제 완전히 종지부를 제가 찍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내연기관으로도 road trip을 꽤 했고 지난 4년간 전기차로 너무 많이 싸돌아다녔고 on average로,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이야기를 결론을 확실히, 저는 웬만해서는 그쵸, 제가 틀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비판도 수용하고, 그쵸, 예외라는 게 늘 존재하니까요. 근데 오늘 정말 극히 드물게 거의 이런 적이 없는데 굉장히 확신에 찬 이야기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road trip 하려면요, 테슬라를 사시고요, 아니면은 그냥 내연기관을 사시는 게 맞습니다. 그 외 차들은 차라고 얘기하기 아직은 민망한 수준입니다. 자동차라면은 기본적으로 원할 때 내가 원하는 거리만큼 그게 아무리 멀지라도 갈 수 있는 게 그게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충족되는 회사가 안타깝게도 지금 테슬라 하나밖에 없고, 물론 다른 회사들도 좋아지겠죠. 좋아지겠는데 아직까지도 제가 얘기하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앞으로 상당 기간 글쎄요, 바이든 정부가 infrastructure에 투자를 많이 하는데 쉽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꽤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FSD 베타 리뷰, Arches National Park에서 제가 FSD 베타 쓴 얘기로 마무리 질까 합니다. Road trip을 참 제가 많이 다녔는데 이번에 간 코스가 이렇습니다. 거의 한 2000마일 좀 넘게 뛰었는데 당연히 Arches National Park에서 이거 덜 찍혔나요? 여기가 Arches National Park이고, Canyonlands National Park까지 해서 여기서도 모압가 갔다 왔고 이래저래 플러스 하면은 한 2200마일, 2300마일을 뛰었네요. 최소 3200km 이상 뛰는 예, 툭하면 예, 저번엔 샌디에고도 갔다 왔고 동부에 있을 때는 롱아일랜드에서 키웨스트를 한 두 번 갔다가 세 번째는 거기까지는 안 내려갔는데 플로리다 마이애미 그 좀 위까지만 가서 이걸 세 번, 그러니까 왕복하면 이게 거의 3000마일 넘죠. 예, 그거를 예, 세 번이나 뛰었으니까요. 이걸 모델 Y로 뛰었고, 예, 이건 모델 S로 뛰었고, 지난번에는 요렇게 돌았죠. 예, 요렇게 많이들 투어 코스가 있는데요. 요렇게. 예, 라스베가스에서 뭐 후버댐 보고 그랜드 캐니언 보고 홀슈밴드 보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페이지 들려서 뭐 자이언 내셔널 파크라든지, 예, 이번에는 예, 제가 전전 영상인가요? 전 영상에 썼던 건 이제 브라이스 캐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예, 참 많이도 예, 싸돌아 다녔네요. 진짜 너무 많이 돌아다녔네요. 참 테슬라한테 고맙고, 예, 테슬라 오토파일럿 FSD 베타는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럼 내연기관으로는 안 뛰었냐? 내연기관으로도 미국에서 살면은 예, 많이 뛰게 되죠. 자, 아마 제일 멀리 갔던 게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석사를 텍사스에서 하고 예, 박사를 미시간에서 해서 그때 모든 짐을 가구를 버리고 차에 딱 넣을 수 있을 만큼만 넣어서 예, 이걸 뛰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뛰었던 차가 닛산 알티마인데요. 처음에 아마 멤피스에서 아마 잤을 겁니다. 예, 구글 맵대로. 근데 한번 8시간 운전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운전하기가 너무 싫어지더라고요. 막 착시 효과도 일어나고 미치겠더라고요. 멤피스에서 한두 시간만 가는데도 죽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 뒤로 1시간만 운전해도 미칠 것 같더라고요. 이때도 cruise control이 있었습니다. 옛날이지만. 물론 예, auto steering wheel 이딴 건 없었죠. 근데 cruise control은 있었고 상당 구간이 차가 없었기 때문에 발은 편했습니다만 와, 돌아버리겠더라고요. 그 보타라고 하죠. 보정하는 거. steering wheel을 이렇게 움직여야 되니까 조금 조금씩 그 피로감이 장난이 아니었고 그 뒤로도 내연기관으로 몇 시간씩 뛰어보려고 했는데 와, 그때부터 운전을 분담하지 않으면은 죽었다 깨어나도 장거리를 제가 못 갔습니다. 근데 예, 이거를 테슬라로는 제가 다 혼자 뛰었습니다. 예, 도움 없이, 예, 와이프 도움 없이 애를 봐야 되니까요. 예, 정말로 예, 저 혼자. 근데 오토파일럿의 위력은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옛날에는 엄두도 못 나요. 저 뒤로 제가 내연기관으로 이걸 한번 당해본 뒤로는 장거리를 운전을 못했는데 아, 진저리가 나더라고요. 근데 테슬라로는 아주 여유롭게 진짜 7, 8시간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시간이 더 걸리지 않냐. 테슬라 충전을 하니까 전기차는 충전 속도가 내연기관 대비해서 느리죠.
근데 저는 애가 있다 보니까 rest stop, pit stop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일절 차이를 못 느꼈습니다. 이건 전 개인적 경험이죠. 그래서 제가 100번 양보해서 내연기관과 테슬라의 충전 속도를 비교했을 때 만약에 남자들이 과거에 저 내연기관 때 텍사스에서 막 이제 빅벤 내셔널 파크이나 뉴멕시코 이렇게 놀러 갈 땐 뭐 남자 4명이서 막 이렇게 분담해서 운전한다든지, 그렇게 막 작정하고 하면은 제가 볼 때 5, 600, 600마일 정도 한 1000km 좀 안 되는 거에 한 1시간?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피트 스탑을 하는 거죠. 화장실만 후딱 갔다 오고 기름 확 채우고 확 가고 이러면은 1시간 정도 차이가 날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내연기관이 여전히 극단적으로 밀어붙이면은 시간이 더 절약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애가 있다라든지, 아니 변수 많지 않습니까? 얼마나 여행 다니 이 장거리에서. 그리고 특히 이럴 때 뭐 테슬라 슈퍼차저가 붐벼요, 뭐 충전을 못해요. AI 말을 잘 귀담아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테슬라는 효율적으로 분배하고 제가 강제로 어떤 슈퍼차저를 가려고 해도 야 거기 붐비는데 네 여행을 해치지 않으면서 여기 가서 충전해도 돼라고 얘기해 준다라든지, 이제는 장난이 아니고요. 그 안내라든지, 그리고 이제 충전 개수가 미친 듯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오지를 가더라도 웬만큼 다 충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좀 릴렉스하고 중간중간, 그러니까 레스토랑도 좀 들린다든지 조금만 여유롭게 하면은, 그러니까 애가 있으면 100% 차이가 없고요. 뭐 커플로 여행 간다 하더라도 30분 정도 잘 해줘야, 그 정도라고 제가 결론 지을 수 있고, 이미 네덜란드의 <laughs> 비욘이 1000km challenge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여전히 하이브리드가 top이죠. 제가 알기로는 최근까지 업데이트 된지 모르겠는데, 근데 차이를 보면은 작정하고 달리시죠? 그분 한 20, 30분? 그 정도인데, 그게 딱 그래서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나의 특수한 경험이라든지 그런 얘기를 했을 때, 그쵸, 그분들 내가 꼭 여기에 슈퍼차저를 해야 된다, 써야 된다라든지 그러면 거기가 이제 하필 붐비는 데면은 불만이 나올 수 있으나, 이렇게까지 제가 엄청나게 돌아다녀 본 결과 제가 평균 1년에 그래서 4만 킬로 넘게 뛰더라고요. 완전히 택시인데 놀러 다니느라. 정말 테슬라 때문에 참 많이 비행기로 갈 거리도 무리해서 차로 많이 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돌아다녀 본 결과 이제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일반적인 여러 변수가 있지 않습니까? 화장실이라든지 그리고 가격, 그것도 얘기를 하겠지만 여러 가지 변수들을 고려했을 때 일반적으로 테슬라만이 아직까지도 장거리를 뛸 수 있는 유일한 전기차라고 할 수 있고요. 다른 회사들, CCS, Electrify America 있죠. 제가 주변에 이렇게 오너들하고도 많이 얘기를 해보면은 많이 고장나 있고 숫자가 여전히 턱없이 부족하고요. 그리고 그런 얘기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대체적으로 테슬라 슈퍼차저 있는데 Electrify America가 같이 있는 경우가, 왜냐하면은 허가라든지 이런 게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붙어 있는 경우에 보면은 충전 개수, 충전 포트 숫자도 너무 적고, 그때 오너들이랑 물어보면은 여전히 결제 시스템이라든지 너무 고장난 것도 많고 에러도 많고, 예, 멀리 못 가고 갈 수 있죠. 갈 수 있는데 상당한 시간을 많이 써야 된다라는 점. 예, 그냥 테슬라가 싫으시면요. 그리고 장거리를 뛰어야겠다 그러면 저는 그냥 내연기관을 아직까지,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가 시기상조라는 얘기가 왜 나오는지도 저도 알 것 같습니다. 근데 테슬라는 지금 이미 전에 얘기했듯이 너무 편하고, 그리고 조금만 릴렉스하는 여행으로, 아니, 원래 근데 룰에도 두세 시간마다 자신의 이제 피로감을 때문이라도, 그쵸, 졸음운전이라든지 이런 걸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rest stop을 생각을 하면은 저는 이제는 일반적으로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차이 난다라고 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차이가 없다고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제 가격, 테슬라 슈퍼차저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옛날같이 뭐 전기차가 이제 뭐 싼 게 맞냐, 싸지 않은 것 같다. 옛날에는 테슬라가 unlimited 슈퍼차저, 그런 것도 줬었는데 이제 그런 거 없죠. 근데 요즘 좀 재고가 쌓이니까 다시 줄 수도 있는데, 제가 그때 그러면서 이제 referral 얘기를 했는데, 예, 미국도 referral이 있지만 다른 나라 같이 뭐 슈퍼차저를 저한테 준다든지 이런 건 다 사라졌습니다. 그건 중단됐는데 다시 돌아올 조짐은 좀 보여지는데, 그거 말고 이제 solar panel이라든지 다른 referral code가 있죠. 근데 가장 유용한 이제 슈퍼차저 주는 건 미국만, 현재 큰 시장에서 미국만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여전히 미국은 잘 팔리기 때문에 그래도 다른 시장이 돼요. 그래도 돌아올 조짐이 보인, 예, 아직은 근데 어쨌든 미국에서는 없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가격적인 면. 참 신기한 경험을 많이 했는데요. 동네별로 값이 천지 차이다 보니까 이것도 사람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댓글마다 다 다른 얘기가 달리죠. 제가 직접 경험한 건데요. 슈퍼차저 기준입니다. 뭐 제가 항상 싸다는 거는 여기는 전기차 친화적인 데라서 실리콘밸리는 공짜로 충전할 수 있는 회사 지원이든 곳곳에 숨은 hidden gem들이 있어서, 근데 그거는 이제 좀 찾아야 되는 거죠. 일반적이지 않은데 이렇게 싸돌아다니다 보니까 정말 웃겼는데요. 예, 라스베가스를 보통을 베이스 캠프로 합니다. 이렇게 돌든, 예, 뭐 이렇게 돌든 주요 캠프는 라스베가스밖에 될 수가 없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돌 때도 레드락 캐년도 하나 갔었고, 이제 Valley of Fire라든지, 이게 state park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좋은데 그런 데까지 더 갔기 때문에 여기 이제 구글맵에서 찍은 거리보단 더 많이 나오긴 하는데, 라스베가스는 심지어 자정에 슈퍼차저에 찌르면 무려 16센트라는 어마무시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미국의 전기값 평균이, 전체 전기값 평균이 한 14센트일걸요. 킬로와트 아워당 14센트. 요즘 인플레이션 때문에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한밤중에 라스베가스는 슈퍼차저가 16센트고 비싸봐야, 그러니까 주 경계를 두고 캘리포니아랑 네바다 그 사이를 두고, 이걸 <laughs> 정말 웃겼는데요. 예, 이거 네바다 프리맨은 피크가 26센트인데 그거 주경계를 살짝 넘어오면은 캘리포니아는 45센트, 48센트입니다. 미쳐 돌아가는 가격인데 뭐 과장 못해서 거의 반토막 나고, 라스베가스는 심지어 슈퍼차저입니다. 제가 말하는 게 레벨 2가 아니라 진짜 빠른 슈퍼차저인데, 그리고 여기는 속도도 심지어 느리죠. 예, 베이커 이런 데는 느린데, 예, 요 근처에 이제 또 이제 사막이 하나 관광지가 있고 가볼까 하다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이제 바로 돌아왔는데, 예, 가격 차이가 주 경계를 놓고 어마무시하게 차이 나고, 물론 기름값도 어마무시하게 차이 납니다. 네바다가 훨씬 싸죠. 예, 캘리포니아는 거기 슈퍼차저인데 가격을 보니까 갤런당 3.785리터인가요? 1갤런이 거기에 6불이니까 한번 7,800원 정도 하겠네요. 캘리포니아는 기름도 비싸고, 그거 넘어가면은 네바다에서 그때 한 4, 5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네바다에서 풀로 충전하고 나와야 되는 거, 풀로 채우고 나와야 되는 거는 전기나 기름이나 뭐 피장파장이나 다를 게 없네요. 이렇듯 동네별로, 야, 라스베가스는 세상에 그 다운타운에 있는 슈퍼차저는 밤에 16센트라는 게, 캘리포니아는 이제 그런 데가 거의 없거든요. 나오면 뭐 45, 48센트 킬로와트아워당. 예, 이제는 아이고 이거 뭐 현재 50센트라고 치면은 환율로 치면은 뭐 600원, 뭐 650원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예, 너무 비싼데, 그래서 사람들이 이럴 거면은 기름값과 무슨 차이가 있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동네별로 다르고 여전히 캘리포니아도 제가 계산해 보면은 여전히 슈퍼차저를 써도 쌉니다. 근데 그만큼의 이제 사람들의 워낙 차값이 비싸고, 물론 요즘 tax credit이 있기 때문에 또 얘기가 달라지긴 하겠지만 더 많은 거를 싼 걸 기대하니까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과연 기름차를 타고 다닐 때 주유소 골라가지 않습니까? 정말로 가슴에 손을 얹고 기름값 조금이라도 싼데 돌아서 가본 기억 없으세요? 예, 그런 변수들을 고려하면은 자꾸 최상의 케이스로 얘기를 하는데 정말 많은 변수를 두고 평균적으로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예, 여전히 싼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데 그게 그렇게 싸냐? 캘리포니아에서는 그렇죠. 그러니까 좀 머리를 써야 되는 거죠. 그런 hidden gem을 쓴다라든지 그러면은 좀 의미가 더 크게 와닿고 빨리 손익분기점을 돌파할 수 있는데 그래도 싼 건 맞다. 그리고 네바다에서 충전하면서 거의 캘리포니아에 있다, 특히 실리콘밸리에 있다, 라스베가스가 아니고 거의 공짜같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주별로 전기값이나 기름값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너무 베스트 케이스로 생각하지 않으시길. 자기가 과연 기름 넣을 때 기름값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넣으셨냐라는 거죠. 싼 주유소 찾아본 경험이라든지, 그럼 돌아가는 시간이라든지 그런 걸 고려했을 때 여전히 싼 게 맞고, 주마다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호텔이라든지 저렴하게 공급해주는 데가 돌아다녀 보니까 그러니까 좀 머리를 쓰면은 훨씬 더 싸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러니까 기대에 못 미쳤을 수도 있으나 저도 이거에는 뭐 여전히 이제는 뭐 별 차이, 이럴 건 기름차랑 차이가 없다, 동의하기. 그럼 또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하이브리드 예를 드실 텐데, 글쎄요. 저는 그러니까 순순히 average를 얘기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자꾸 이제 희한한 케이스를 돌아다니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만큼 이거 모델 Y로 뛰었는데 동부에서 롱아일랜드에서 키웨스트 가는 것도 이렇게 이거 말고도 이미 샌디에고도 가고, 여기서도 그쵸, 뭐 미시건 애나버에서 필라델피아도 가고, 뭐 여러 가지 내연기관으로 뛴 여러 가지 미국에서 제가 다년간 정말 참 길게도 많이 다녔네요. 그런 경험을 종합해 봤을 때 시간이 꽤 지났음에도 테슬라가 아직도 어마무시하고 이거는 좁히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론 경쟁사들도 좋아지게 하겠지만 시간이 꽤 걸리고 지금 당장 전기차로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강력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이거는 뭐 논쟁거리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압도적으로 너무나도 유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멋진 풍경과 이제 FSD 베타로 또 여기서도 재미난 이벤트가 나서 그걸 요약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Arches National Park 아닌데 뭐 그 외에도 웬만한 데서 FSD 베타가 잘 작동합니다. 근데 물론 100% 믿으면 안 되겠지만 너무 운전을 편하게 해주고, 얘 덕분에 물론 얘는 항상 앞을 pay attention 하라고 하지만 슬쩍슬쩍 사실은 주변을 이렇게 보게 되죠. 그러면서 풍경을 즐기면서 운전할 수 있어서 사실은 너무 좋았습니다. 주변을 이렇게 잘 보면서 즐기면서 드라이브하는 맛이 너무 쏠쏠하더라고요. FSD 베타 때문에 내셔널 파크를 훨씬 더 좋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큰일 날 뻔한 게 여기 Arches National Park은 들어가려면은 미리 예약을, 글쎄요, COVID 때문인 건가요? 여전히 그게 남아있더라고요. 너무 붐비는 걸 막기 위해서. 물론 휴가 쓰고 평일이면 좀 낫긴 한데요. 그래도 미리 뭐 전날에 풀리던 그 하셔야 됩니다. 그 주말은 없이는 가기 어렵습니다. 꼭 예약하시길 바라겠고요. 아, 여기서 자전거가 있으니까 자꾸 이제 차선을 넘더라고요. 저도 겁나서 지금 제가 잡죠. 왜냐면 차가 반대편에서 오니까. 근데 이렇게 잘 해서 이거를 제껴서 넘어간다라는 것에 아, 놀라웠습니다. 그러니까 참 요령껏 얘가 운전하는 거. 그러니까 이 안에서도 정말 오진데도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변수들이 생기는데 차를 이렇게 <laughs> 제껴가나 오는 차 보면서 겁났지만, 이렇게 잘 조절해가지고 이 상황을 모면한다라든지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게, 아, 무섭더라고요. AI가 참 대단하다. 이런 변수들을 상당히 잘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놀랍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100% 믿으면 안 됩니다. 근데 굉장히 V11이 되면서 많은 것들이 해결이 됐고, 여기서도 정말 저 꼬불꼬불한 산길, 거의 유턴에 가까운 걸 틀어야 되는데, 이 앞에 RV가 있어서 그랬나요? 지금 다시 보니까. 근데 올라올 때도 제가 테스트를 했는데 잘했거든요. 근데 촬영하는 걸, 아, 이게 촬영하랴, 이게 즐기랴, 이게 쉽지 않아서 제가 깜빡하고 촬영을 안 했는데, 이걸 잘 내려가더라고요. 타고. 이거 굉장히 가파르고, 생각보다 가파릅니다. 턴을 하는데 너무 잘 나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다시 한번 덕분에 너무 편하게 주변 환경을 즐기면서 여행할 수 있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